자, 1번은 뭐 dy dx니까 4t, 분모는 3 끝이지. 그 다음 2번 몫의 미분이잖아. 그치? 그러면은 y를 여기 있는 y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분모의 제곱, 그 다음에 분자 미분 분모인데 분자는 t니까 미분하면 없잖아. 그치? 분자 미분 분모 마이너스 분모 미분 분자. 어차피 얘네들은 미분하면 다 1이네 그냥. 그치? 그 다음에 요게 이제 y를 t에 대해서 미분한 거고 밑에다가 x를 t에 대해서 미분한 거 해야지. 그럼 이것도 분모의 제곱. 자, 그 다음에 분자 미분 분모인데 분자 미분하면 마이너스 남네. 이렇게 마이너스 분모 미분 분자인데 분모 미분하면 어차피 1이야. 그러면 분자 그대로 쓰면 1 마이너스 t 이렇게 쓰면 되지. 자, 그러면 어차피 얘네들이 사라진다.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, 마이너스 1 플러스 t, t는 사라지네. 그럼 여기 남는 게 마이너스 2야. 얘는 1 플러스 t에서 t 빼니까 여기 1 남네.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이네. 답이 마이너스 2분의 1. T값에 관계없이 늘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 나온다 이거지. 됐지?